안녕하세요. 정치학개론 제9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9강은 정치 행태에 관한 논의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세션에는 제가 보드에 붙여놨습니다만 미시분석 1 정치행태 연구의 목적과 정치행태 유형에 관해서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보내도록 하고요. 2강에서는 정치행태의 유형 중 이른바 성향적 정치행태에 관해 논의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션에서는 의도적 정치행태에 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정치행태 연구를 왜 하느냐라는 질문이 떠오르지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기억하시겠지만 정치학은 크게 보아 두 가지, 그리고 좀 더 세분화하면 세 개의 분석 수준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시적 분석 수준이지요. 우리가 정치 체계에 관해서 논의할 때 그 논의는 거시적 분석 수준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미시적인 수준입니다. Micro level analysis죠. 그래서 미시 분석에서는 우리는 정치 행태에 관한 논의를 하게 됩니다. 그 중간에 소위 메소 레벨에서 우리는 개인의 정치 행태와 정치 체계를 연결짓는 다리들, 예를 들어 여러 가지 정치 제도 혹은 정치 조직, 예컨대 의회나 뭐 선거, 정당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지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미시 분석에 관한 그런 논의가 되겠습니다. 미시 분석의 기본 입장은 여러분이 기억하시겠지만 환원론입니다. Reductionism이라고 표현합니다만, 환원론의 기본 입장은 어떤 대상을 우리가 파악하려 할 때, 즉 어떤 연구 대상의 본질을 파악하려 할 때 그 대상을 이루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단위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 이런 입장이었죠. 분석 수준에 관한 논의를 할 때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만 좋은 예가 사람에 관한 연구입니다. 예를 들어 저에 관한 연구를 할 때 환원론적 입장을 취하신다면 저를 이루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단위가 무엇인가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세포겠죠. 그러니까 저를 구성하고 있는 세포의 특징, 본질을 규명하면 그러한 세포들로 이루어진 저, 즉 하나의 whole, the whole, 전체의 특성을 파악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이지요. 물론 환원론이 맞느냐 혹은 무슨 총체론이 맞느냐 그런 이야기는 그리 뭐 타당한 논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연구자의 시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전체는 전체로서 보아야 된다, 이런 입장을 가진 사람들도 있고 이른바 holism적인 입장을 가진 사람도 있고, 또 어떤 과학자는, 어떤 정치학자는 역시 나누어서 보아야 한다. 전체를 가장 기본적인 구성 단위로 환원시켜 보아야 한다. 이런 입장을 갖는 그런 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holism, 즉 총체론적 입장을 취하는 사람들은 분석의 단위로서 정치현상을 하나의 커다란 총체로 보기 위한 틀을 생각해냈고 그것이 political system, 정치체계였죠. 그러나 미시적 시각을 가진 분들, reductionism 입장을 가진 분들은 이제 어떤 정치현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정치현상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단위를 찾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개인의 초점을 맞추게 되고 그 각 개인이 보이는 정치적 행동, 정치 행태에 초점을 맞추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정치학에 있어서 정치 행태에 관한 연구는 우선 미시적 분석 수준에서 진행되는 연구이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자면 하나의 정치 현상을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본질을 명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 정치 현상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단위, 즉 개인의 정치적 행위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왜 정치 행태라는 말을 사용할까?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정치적 행동도 있고 정치적 행위도 있는데 왜 굳이 정치 행태라는 조금 어려운 말을 사용할까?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행태라는 말의 뜻은 한자로 쓰면 행위의 태도를 말하죠. 영어로 우리가 political behavior 그렇게 부릅니다. 미국 사람들은 여기 이유가 없지만 영국 사람들은 이유를 넣더군요. 자, 이런 겁니다. 미시정치 분석을 하는 그 학자들은 말이죠. 한 가지의 행위에 초점을 맞추지는 않습니다. 그 얘기는 그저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어떤 순간에 발생하는 하나의 행위에 초점을 맞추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무엇에 초점을 맞추느냐? 어떤 조건이 주어졌을 경우 반복적으로 관측되는 그런 행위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떤 한 유권자가 총선거에서 야당 후보에게 투표를 했다. 하나의 행위지요. 근데 그 자체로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 유권자가 여러 번의 총선을 거쳐서 지속적으로 야당 후보를 지지했다면 일종의 행위의 방향, 행위의 정향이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조건이 주어졌을 때 혹은 어떤 상황 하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행위, 재현되는 행위, 우리는 그러한 행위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런 것들을 일컬어 우리는 정치 행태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아까 유권자의 예를 들어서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아버지가 지난 총선에서 여권 후보에게 투표를 하셨다. 그럴 때 지난 총선에서 나타난 아버지의 행위 그 자체도 굉장히 흥미롭지만 그것보다는 우리 아버지가 몇 번에 걸친 총선에 있어서 누구에게, 어떤 후보에게 투표를 하셨을까에 초점을 맞춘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니까 지속적으로 여당 후보에게 투표를 했다. 그 얘기는 아버지의 여당 지지 행위가 일종의 패턴, 유형 혹은 정향, 정해진 방향을 갖고 있었다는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때 우리는 우리 아버지는 왜 여러 번의 총선에서 지속적으로 여당 후보에게 투표하셨을까? 이제 이런 질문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와 같은 아버지의 투표 행위를, 일정한 유형을 나타내는 아버지의 투표 행위를 이제 투표 행태, voting behavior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자, 그러면 정치 행태와 관련하여 우리가 던질 수 있는 질문은 어떤 것들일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요. 정치 행태 연구에 집중하는 정치 행태 연구를 하는 학자들은 대개 세 가지 정도의 질문에 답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질문은 어떤 한 개인 혹은 그 개인들로 이루어진 작은 집단이 왜 특정한 방향의 정치 행태를 보이는가? 왜 특정한 방향으로 정치적 행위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 얘기는 다시 말해서 그들이 보이는, 드러낸 정치 행태가 무엇 때문에 나타나는 것인가? 어떠한 원인이 그들로 하여금 특정한 조건 하에서 일정한 방향성을 지닌 정치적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가? 이런 얘기가 되겠죠. 간단히 얘기를 하면 정치 행태가 관측되었을 때 그 특징은 무언가? 어떠한 방향으로 정치 행태가 나타나는가? 두 번째, 그러한 양상으로 정치 행태를 정치 행태가 나타나도록 만든 원인은 무엇인가? 왜 우리 아버지는 계속 여당 후보에게 투표하는가? 이런 질문입니다. 이제 그것을 좀 더 구체적인 두 가지 질문으로 우리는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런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위는 목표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가장 효율적이며 또 가장 적합한 길, 방법, 수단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내가 내일 아침 수업을 들으러 학교에 가야 하는데 어떻게 가는 것이 가장 좋을까를 생각해 보는 거죠. 여러 가지 대안이 있지 않겠습니까? 전철을 타고 가는 법, 뭐 버스를 타고 가는 법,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여러 가지 방법, 말을 바꿔 얼터너티브, 대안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어떤 대안을 택하기로 결정하게 된다는 얘기죠. 이로부터 우리는 하나의 질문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한 개인이 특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대안을 선택해야 되는데 수많은 대안 중에 무엇에 입각하여 하나의 대안을 고르게 되는가? 왜 그 대안을 선택하기로 결정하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아까 예로 돌아가면 어떤 학생이 아침 수업을 듣기 위해서 전철을 타고 가기로 결정했어요. 버스를 타는 것보다, 뭐 혹은 자전거를 타는 것보다, 뭐 혹은 뭐 걸어가는 것보다 전철을 타는 것이 가장 내게 좋은 그런 대안이다라고 결정했다는 것이죠. 무엇이 그렇게 만들었을까? 바로 이 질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행위는 말입니다. 목표 달성을 지향하기는 하지만, 다시 말해서 우리의 행위는 목표 지향적 행위 혹은 목표를 달성하려는 의도를 가진 행위를 지칭하긴 하지만, 또 우리의 행위를 가만히 뜯어보면 그러한 목표 달성 외에 또 다른 그런 어떤 특징을 나타냅니다. 그걸 우리는 성향적 행위, dispositional behavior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우리의 행위에는, 또 정치적 행위에는, 뭐 보다 크게 정치 행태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다는 거지요. 하나는 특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행위, 목표를 달성하려는 의도를 나타내는 행위, 의도에 따른 행위. 그걸 우리는 이제 intentional behavior.
목적지향적 행위, 뭐 의도형 행위 이렇게 부를 수 있죠. 또 하나 행위는 우리의 성향에 따른 행위입니다. 그런데 물론 우리의 행위를 이렇게 완전히 양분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행위는 대개 목적과 성향을 동시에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즉, 우리의 행위는 우리가 가진 여러 가지 성향의 결과이기도 하고 또한 동시에 특정한 목표를 달성하려는 그런 의도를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나 우리는 정치학 연구에 있어서 이 두 가지를 일단 분리해서 연구를 하게 됩니다. 예컨대 이런 거죠. 자, 이제 마침 긴 휴일이 돼서 이제 어디에 좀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어떤 사람은 바다로 여행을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산으로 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왜 산으로 가나 혹은 왜 바다로 갈까 생각해 보면 혹은 물어보면 나는 바다를 좋아해서 바다로 가는 거야. 이 사람은 그런 성향이 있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산을 좋아하기 때문에 산으로 가는 거야. 이런 거죠. 그렇죠? 물론 산으로 가는 행위나 혹은 바다로 가는 행위나 완전히 성향에 따른 행위만은 아닙니다. 바다를 좋아하기 때문에 거기에 가서 나의 기대를 충족시키려는 의도도 역시 포함되어 있는 것이겠죠. 예컨대 그 투표의 예를 들자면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야당 후보에게 표를 던집니다. 왜 그러냐? 야당 후보에게 표를 던지는 것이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결정했기 때문에 그래요. 동시에 이 사람은 야당 선호라는 정치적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나는 나 나름대로의 고유한 정치적 시각과 또 가치관과 또 이념을 갖고 있는데 이 야당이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 정치적 신념, 이념과 일치하는, 상응하는 그런 입장을 갖고 있더라. 따라서 나는 야당을 지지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치적 가치나 신념이나 혹은 이념 같은 것들, 그런 것에 따라서 우리는 일정한 정치 행태를 드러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치 행태 연구에 있어서는 대개 두 가지 유형을 상정하고 이제 그것들을 연구하게 된다. 첫 번째는 목적지향적, 의도적 행위, 두 번째는 성향적 행위이다. 그리고 그와 같은 행위가 주어진 조건 하에서는 반복적으로 재현될 때 우리는 그것들을 정치 행태라고 부른다. 행태라는 말이 행위의 태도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정하게 나타나는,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유형의 행위, 그것을 우리는 정치 행태라는 말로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세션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정치 행태에 관한 연구는 미시적 수준에서 진행되는 연구이다. 정치 행태에 초점을 맞추는 학자들은 정치 현상을 혹은 정치 현상의 본질이나 역동을 잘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단위, 다시 말해서 개인의 정치 행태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는 거고요. 그와 같은 정치 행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목적지향적 의도적 행태이며 또 다른 것은 그 사람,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성향에 따라 나타나는 행태이다. 즉 intentional behavior, dispositional behavior 두 개로 구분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두 번에 걸친 세션에서는 이와 같은 의도적 행위와 그리고 성향적 행위, 의도적 행태, 성향적 행태에 관해서 보다 좀 상세하게 여러분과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